되는데요, KT.
예.
서명진 높게 띄웁니다.
오!
와, 서명진 토마스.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요?
아, 이건 라렌을 보고 띄워줬어요.
아,
예. 선수들 좀 많이 이용해야겠죠.
네.
예.
파고들면서 라렌에게 넘겼고 In your face!
오! 네.
케디 라렌.
좋아요.
덩크는 굉장히 호쾌하게 꽂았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있습니다. 지금 시간대도 중요하겠습니다. behind back 드리블 직접 이정현 띄웁니다. alley-oop! 한 점 차. 윌리엄스 이정현 띄우면서 역전 리드 체인지.
성현이에요.
네.
네. 아주 좋은 패스 두 개가 역전을 시키네요.
그렇습니다. 자신의 득점뿐만 아니라 동료의 공이 한번 끊기고 말았습니다. 라숀 토마스 다시 라숀 토마스 In your face.
야. 예, 네, in your face죠. <laughs> 함지훈 선수 스펠맨 맞고, 오세근 선수가 토마스 선수가 맞고요.
그렇습니다.
네.
토마스 선수의 In your face 덩크.
아. <laughs> 어우.
성곤 선수를
Post up 시도하는 오브라이언트, 허훈의 스틸, 허훈의 스틸.
아, 네, 스틸이에요. 예.
공격 숫자가 더 많습니다.
오!
하윤기! In your face!
예!
In your face!
오!
김종규를 앞에 놓고 하윤기의 덩크!
아, 이런 멋진 장면이 나오네요.
와.
예.
야, 지금 경기 시작한 지 2분 30초 정도 됐는데 정신이 벌써 없습니다.
아, 예.
와.
오.
엄청난 자신감입니다.
예. 어우. 야, NBA에서나 볼 법한 또 덩크슛이 나왔어요. 경기 치고는 상당히 잘해줬어요.
네네.
예.
박지원 높게 뛰어가 alley-oop 덩크!
오!
Alley-oop 덩크! 마이크 마이어스!
아! 야, 마지막 피날레를 이렇게 멋있게 할 수 있나요?
와. <laughs> 아, 거의 뭐 축하 세리머니 같은 한 방이었습니다.
아, 야,
방금 마이어스의 덩크는 KT 벤치도 다 깜짝 놀란 것 같았어요.
아, 점수차는 좀 많이 벌어졌지만은 오늘.
성공시켰던 모습이었고요. 아, 뺏겼어요. SK. 어마이 스펠맨 다시 갑니다.
네.
어마이 스펠맨.
와우. 정말 대단합니다.
네, 감탄을 불러일으키는 연속 덩크쇼입니다.
아, 지금 김선형 선수가 오늘 좀 컨디션이 좋지 않은데, 와, 대단한 덩크가 나왔고, 이렇게 되면 뭐 본인도 그렇고 팀 사기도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그럼요. 예.
예.
SK입니다. 크로스코트 패스 길게.
여기서 득점 나오겠는데요.
최준용 one slam!
아!
아, 추격의 고삐를 당기고 있는 최준용 의지를 담고 찍어 눌렀습니다.
와. 거든요.
네.
SK가 따라갈 수 있는 찬스예요.
와우.
순간적으로 예, 통의 문을 활짝 열었던 최준용이었습니다. Handoff 되지 않았고 오마리 스펠맨 지금은 국내 선수들과의 매치업! 와, 오마리 스펠맨!
아, 대단합니다.
네.
지금 오세훈 선수가 스크린을 갔거든요. 원희 선수한테. 그 부분이 이런 찬스가 발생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부경과 안영준을 벗겨내고
함준호의 블락. 자, 양희종 속도를 높입니다. 올려줬어요.
네.
Alley-oop 덩크. 본인의 MBTI가 DUNK 확실합니다. 양희종 선수가 올려주면서 아, 진짜 MBTI가 DUNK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오마리 스펠맨
자, 박지원 선수.
띄워줍니다. Alley-oop 덩크 하윤기.
네. 자, 두 선수의 그 호흡은 전에부터 굉장히 그 잘 맞춰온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올스타 루키의 힘을 보여줬던 하윤기 alley-oop 덩크였습니다. 아, 올스타전에서도 이런 장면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높이가 정말 대단해요.
네.
네, 저것도 이제 one hand로
적이에요.
네.
손이 계속 나갑니다. 김낙현 바운드 패스 알렉산더 two hand
와우!
클리프 알렉산더.
야, 두 명이 붙었는데.
네.
야, 나 언제 나올 것 같더라고요.
이대성 스텝 밟다가 할로웨이를 봤어요.
할로웨이!
One-hand slam!
야, 네, 왼쪽 사이드를 완전히 비워뒀기 때문에 왼손잡이 머피 할로웨이가 여유롭게 지금 덩크를 터뜨릴 수 있었죠.
머피 할로웨이. 이야, 할로웨이 선수의 one-hand slam.
엄청난 이 운동 능력이었습니다.
예. 홍민. 홍경기 수비 사이를 찢었어요. 그리고 알렉산더 one hand 클리프 알렉산더.
어우! 네. 자, 덩크는 알렉산더입니다.
네.
네.
아, 지금 그동안 좀 당했던 것을 일순간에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알렉산더 선수를 만들어주면 네, 골밑에서 득점이 됩니다.
예. 그렇죠.
그 offense가 잘 안 되고 있어요.
예.
지쳐있는 상태예요.
홍경기 건네주고 알렉산더 in your face.
아우! 네. 야.
가스공사인데 파울을 활용했습니다.
야, 뭐 라렌 선수 위로. 어우, 네.
오, 예. 스펠맨. 자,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One hand. 오. 아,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빠르게 올라갑니다. 스펠맨. 스펠맨!
네.
이 순간 수비를 완전히 따돌리면서 스펠맨의 one hand.
지금 미리 꺼내. 네. 아, 지금 수비가 4명이지 않습니까?
예.
네.
자, 지금 끊으려고는 시도는 했었는데.
네. 좋기 때문에 리바운드 백. 오!
팔로 덩크!
오, 예.
와, 이거 뭐 진짜.
드리블 돌파 안쪽 투입 프리먼의 one hand slam 프리먼이 찢어버립니다.
네. 자, 지금 뭐 스틸이었어요. 스틸을 해야 되는데, 예. 지금 네, 정희재 선수가 따라가든가 아니면 반대에서 들어오든가 여기서 놓쳤죠, 프리먼 선수.
그렇네요.
네, 여기서 강병현 선수가 더 들어가든가, 네, 요거에 대해서.
주는데 끊기고 말았습니다. 자, 앞쪽에 아무도 없고요. 토마스의 showtime!
어우! 야, 경기가 루즈했었는데 이런 쇼타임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laughs>
라션 토마스가 기분 좋게 백.
계속된 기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곧바로 허웅이 뒤쪽으로. 오!
와!
프리먼!
자, 허웅이 사실은 골밑슛이 여의치 않았거든요.
네.
근데 순간적인 판단으로 프리먼한테 이제 패스가 가는 게 아주 그 이색적이면서 굉장히 그 좋은 판단이었네요.
그렇습니다. 1, 15점 차. 포기하기는 이른 KCC입니다. 마운패스. 레너드 프리먼!
와!
Showtime DB 바스켓볼!
자,
자, 뒤쪽에서 손짓이 있었습니다. 할로웨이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Showtime!
네. 본인이 스틸한 볼을 또 피니시까지.
패스 이우정이 받았습니다. 양희종, 스펠맨 수비 한 명 뚫어냅니다.
뚫리죠. 뚫리죠.
오마리 스펠맨 슈퍼맨처럼 날아오릅니다.
늘 팬들을 좀 떨리게 하죠.
띄워 보내주고 alley-oop 덩크!
아!
라션 토마스!
잔잔한 물결의 파도를 일으킵니다.
분위기를 조금씩 끌어올리고 있는 현대모비스입니다.